누구냐?
물러거라. 중전마마이시다.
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이냐?
파옥이 일어났습니다.
뭐더라는 게야? 어서 잡아야 할 것이 아니냐?
예! 가자! 전하, 파옥인 것 같사옵니다. 돌아가셔야 합니다. 전하, 지금 상황 전하께 어떠한 오해도 받으시면 아니 되시옵니다. 가셔야 합니다.
살려주세요. 우리 아버지 살려주세요. 정령 전하께서 아무것도 못하신단 말입니까?
죽어 있어야 해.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한다.
넌 아무것도 할 수 없어.
전하, 전하! 구하라. 예?
저 아이를, 당장 저 아이를 구하라지 않느냐?
어서! 예! 어서 가자.
아저씨 누군데? 아, 놔봐! 누구냐고!
어서 빠져나가셔야 합니다.
전하, 제발 이제 돌아가셔야 합니다. 아이는 무사할 것이옵니다, 전하. 허니.
뭘 하는 게야?
그냥 어린아이옵니다.
역당의 노비이다.
아직 어리고 철 모르는 아이일 뿐이옵니다.
역당의 노비이며 국법에 대항하여 파옥을 한 대역죄인이다.
아직은 어리고 어리석고 철 모르는.
역당의 노비이며 국법에 대항하여 파옥을 했고 병사를 공격한 죄인이다. 그 아이를 데려와 죽이거라. 역당의 노비만으로도 죄를 면치 못하거늘 파옥을 했고 감히 나의 병사를 공격했다. 이 자리에서 목을 벨 것이다. 어서!
예! 예! 한 발짝도 움직이지 마라.
뭐라? 어서 그 아이를 데려와 즉시 참아라.